얘들아, 오늘은 아빠 친구네 회사에 왔어.
우와.
어?
우와.
자기 이렇게 좋은 회사 다니는 친구도 있어?
아이, 나 인맥, 나 무시하지 말어.
앞,
아, 그래, 그러면, 아, 자기 여기 다니면 안 돼?
아, 나는, 아, 나는 도너츠 팔아야지. 어딜 가.
아, 나는 자기 좀 더 편하라고 그런 거지.
아이,
그러면은 뭐 오늘 자기 친구가 불러서 온 거야?
맞아, 맞아.
그래, 그러면은 얘들아, 아빠 친구 만나러 가서 우리 인사 잘해, 잘 해야 돼, 알겠지?
어.
나,
자, 몇 층이래?
어, 일단은 좀 올라오라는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네?
어, 엘리베이터스.
어, Elevators.
와, 엘리베이터 진짜 크다.
자, 크네. 아, 문 닫힌다.
몇 층이야? 어, 어, 어머.
모르겠어, 나도. 그냥 올라오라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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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뭐야? 엘리베이터 뭐야?
왜? 뭐야?
잠깐만, 예.
어, 18, 17, 16, 이거 뭐야?
뭐야, 엘리베이터 이상한데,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아, 이상.
나 저 방금 뭔가 무서운 걸 봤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아, 뭐가?
나도 뭐가 떨어졌는데?
야,
내가
그러게 말이야.
연락해봐.
잘못 본 건가?
전화해봐.
여기 전화가 안 터져.
에?
아빠, 내, 아까 내가 잘못 본 거야?
모르겠어. 뭐야, 이거? Ready? Go?
뭐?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에?
응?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초가 있어. 초가 계속 가는데? 뭐, 여기 점프해서 가는 거야?
어, 얘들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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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아, 뭐야?
뭐야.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 왜 이렇게 험난한 거야? 뭐야, 나 죽은 거야? 안 살아나? <laughs> 어, 살아났다.
아, 아.
어, 뭐야. 여기를 지나서 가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지금?
아, 친구 나오라 그래! 이게 뭐야?
아, 친구야, 지금 장난 아니, 지금?
아빠 와봐, 이상한 데가 있어.
아,
뚜지야, 가, 엄마 가고 싶은데 같이 가자.
어디로 가는 거야? 어, 뭐야.
여기가 계속 가, 쭉쭉 가.
쭉쭉 가?
칠. 어.
아! 친구야!
레이저다. 남아갈수록.
너 시간 끝났어.
아, 아, 나만
어, 뭐야?
어, 집에 가자.
제일 먼저 갔네.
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뭐야? 엘리베이터 또 탔어. <laughs> 뭐야, 이게. 친구야! 전화도 안 돼, 여기 지금!
어, 여기, 여기, 이거 뭐 아니야? 아니, 안 돼!
저기요, 저기요, 경비실 있나요? 여기 엘리베이터 이상해요. 뭐냐고, 이거.
엘리베이터.
자기야, 그냥 내려서 집에 가자.
어.
아, 나 안
아,
어떻게
되겠어.
이 뭐.
1, 땡!
내리냐고! 내,
얘들아, 내리자.
아, 뭐야, 이것도.
내리면 다, 다 이상한 데로
어,
에?
가는.
뭐야?
이상한 또 공장으로 왔어.
어, 이거, 용왕 아니야?
아, 아, 무슨 공장이네.
그러네. 요 초 안에 통과를 해야 되나 봐.
아!
아!
아, 에.
뭐냐고, 이거. 어? 이 녀석 이거. 아!
아빠 삼촌!
아,
아빠 삼촌, 왜 이래요?
아, 그러니까 말이야. 얘가 지금 뭘 잘못 먹었나?
요즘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가 본.
아, 이게 꿈, 아, 꿈인가? 어? 이거 꿈 아니야?
자기 일로 와봐.
요즘
얼굴 좀 대봐. 좀 꼬집어보자.
아, 꿈 아니야, 이거 진짜?
엄마, 나나 꼬집어봐. 어우, 내 눈이 어떻게 된 건가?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긴 또?
어?
아니,
아, 뭐야, 나 잘, 아빠 여기 왜 세이브 포인트 없는 거야?
아, 모르겠어. 여기 세이브 포인트고 나발이고야. 이거 지금 이게 무슨 친구 만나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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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이게 지금, 슈?
자기, 혹시 친, 그 친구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
아, 잘못한 거 없지. 아!
우리가 왜 이런,
어, 아, 시간 끝났다.
아니.
그럼 우리가,
땡! 어, 다시 엘리베이터야. 안 돼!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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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야 돼! 아이, 아이, 못 내렸다, 야.
내려, 내려.
못 내렸어.
아빠. 그 우리는 왜 이런 고생을
어?
여기
하고 고장난 엘리베이터인가 봐. 내리려면 다시 이상한 곳에 와.
그래, 위에 또 숫자가 8, 7, 6. 이번엔 또 뭐야?
전혀 준비 안 됐는데.
친구 이번에 나오나? 친구야, 몰카지, 이거?
아, 그런가? 어, 여기 찾아와, 불러봐.
아, 친구야!
삼촌!
아! 야, 몰카 아닌 것 같아.
아빠 여기 회오리 있어.
회오리가 있다고?
여기 어떤 동굴이 있는데? 아!
이게 뭐야, 시간 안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빨리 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
으! 왜 이런 장난을 어린이한테 치고 난리예요?
와, 자기야.
왜?
뚜지랑 진짜 멀리 갔다. 나는 아직 엘베 앞이야.
아, 진짜, 짜짜짜짜짜.
어, 동굴이다.
여기 동굴이다.
빨리 집, 빨, 빨리 집에, 어머.
아, 너, 너, 아, 너, 아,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안 돼.
저야, 경비실, 경비실, 경비실.
저기요, 문 열어주세요.
아니, 나 점프맵을 할 생각이 없다고요.
비상벨 없어? 비상벨?
아, 비상비가 없어, 여기는 지금.
엄마 무서워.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야! 야, 이번엔 <laughs> 저기를 가야 되나 봐.
아, 여기 북극 아니야, 북극?
헉?
난 안 갈래.
에이짜. 와, 그 와이 저기 위에 친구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와, 우리 집에를 가야 돼.
으!
와!
우와!
어.
난 가고 싶지 않아. 우와!
어떻게 가, 이렇게 가, 자, 자, 아빠 한번 가볼게.
아!
자. 어, 어렵다, 이거.
아, 이거 다 피해서 가야 되나 봐.
그럼.
난 가지 않겠어.
아! 다 왔는데.
어, 나 왔어, 왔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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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왔다. 친구야, 혹시 거기 있니?
어, 진짜, 어떡해.
아, 친구야!
여기 있어요. 삼촌!
보고 싶다, 친구야. 아, 뭐야.
어디 있다? 오, 얼음 있다.
어,
아, 아빠 여기 북극이네.
어, 어, 왔어. 보물상자.
우와!
어, 보물상자가 있어.
보물상자?
나 배지 두 개!
나도야, 배지 얻었는데. 친구야, 어디 있는 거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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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 가지 않았어. 아빠, 우리 그래도 끝까지 왔어.
어, 하나는, 하나는 깼네. 이제, 이제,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삐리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삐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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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어, 무슨 소리야?
여보세요? 어허, 뚜빠 왔니? 어, 야, 너 어디야? 야, 우리 이상한 데로 와고 말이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빨리, 빨리.
어, 날 만나려면, 자, 맵을 다섯 개를 깨야 돼. <laughs> 잘해봐, 친구.
어머, 어, 친구 맞아?
어, 뭐야?
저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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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우리 애들이랑 내보내주세요.
장난이
아빠,
어머,
심하잖아!
아빠.
어떡해.
아, 이상!
우와!
아빠, 이런 이상한 참 좀 봤나?
다섯 개를 깨면은 만날 수 있다고?
어.
어, 뭐, 그 친구 뭐 하는 사람이야?
아니, 안 만나고 말어.
뭐야, 아빠, 이거 한 번 야! 처음부터야.
어, 뭐야.
아빠, 이 삼촌 점프, 이, 이 사람, 점프를 만드는 사람 아니야?
왜? 어, 나 두 개 찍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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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가 게임을 개발하는 애거든?
자기야, 뒤에 봐봐.
뭐야, 1등, 1등 뚜빠 뭐야?
자기 이름이 있어.
나 1등 필요 없어요!
아, 우리 집에 보내줘요.
야, 친구야!
우리 애들만이라도 좀 보내줘요.
응.
만수야! 아, 진짜.
아, 우리 애들 학, 어, 유치원 가야 되는데.
아, 진짜, 뭐야, 이거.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음,
야, 이번에도 조금 쉽대.
잉?
응? 뭐야, 이건 또?
잉?
이 가만 안 둬 만나면, 어? 너?
내가 저 삼촌 여기 진짜 내가 사장 돼가지고 혼내줘가 내가 사장 돼가지고 이거 점프에 100개 시켜버릴 거야.
아니야, 내가 우와!
내가 발로 늘려버릴 거야. 어 아빠!
왜?
아래 봐봐!
아!
어, 물이 차오르고 있다!
안돼!
어!
아!
아, 물이, 야, 만수야! 야, 이건 심하잖아!
어.
어, 못, 못 나가, 이제.
못 나가. 어머머머머머. 와, 친구 진짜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어, 뭐야, 이게.
어?
아니 점프맵을 더 열심히 하라고 더 연습하면서 오라고 이거 하는 게 아닐까?
어.
왜, 왜 그래야 되는데?
우리를 훈련시켜주는 건가, 뚜맘 때문에? 아, 이거 참.
나를 잘 모르시나 보네.
아니
난 누구도 나를 어떻게, 어? 점프맵을 다르게 만들 수 없어.
아니 잘 하려고 훈련시키는 거 마, 마, 좋지만
근데
얘 뭐라고 써, 어, 쟤 뭐라고, 어.
그래도 물이 물을 채우냐고 해.
이건 또 뭐야? 헉? 자,
어, 풍경은 예쁘다.
뭐,
아 아빠 이거는 100초야
어, 근데 자기가 그거 알아?
뭐,
100초.
여기는 어, 시간이 길어.
그래?
엄청 길어. 와우! 와우.
어디로 가면 돼?
어, 구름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아 아빠 나 이제 알았어.
왜? 뭐,
이 버튼을 누르면은 그 이제 어 문이 열려.
어, 문이 열려?
아 아빠 처음부터 응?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이제 여기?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난 여기까지 왔다고 벌써, 어, 8, 7, 낄 수 있나요? 6, 9, 3. 아, 나 다 왔는데! 아, 진짜.
아, 정말.
야, 여기 뭐라 써있어.
어?
H I U O K? 뭐야 이게?
Hi, you okay?
Hi. Hi, okay. 아, hi you okay. 아, hi okay. 영어 못하시네.
놀리네, 놀리고 있네, 친구가. 나 정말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얘들아. 이 다음 맵에서는 그냥 우리 탈출해버리자. 어?
어떻게 탈출해? 어떻게 탈출하는?
아, 나만 따라와. 이제 미리 인사해놓자.
어.
자 여러분들 저 다음 맵에서 저희는 탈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절대 이 엘리베이터 타지 마세요. 끝이 없습니다. 와, 어, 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탈출한다고 그랬더니 지금 대포 날리는 거야?
아, 설마 진짜 대포겠어?
대포잖아.
오! 파도! 아!
자기야, 나 대포 맞고 머리 날라갔어.
안 돼, 파도잖아. 완전 짜증나.
와 탈출했다!
진짜야?
예, 나도
어,
아, 자기야, 나 어떡해.
탈출했다.
우리도
아빠,
어,
데려가.
난 2등 은메달!
야 뚜지랑 먼저 탈출할게. 미안해. <laughs> 잘 있어 미안해. 뚜맘 미안해. 우리 탈출할게. 하나 둘 셋.
야!